없는 명사를 설명드릴 텐데요. 이 셀 수 없는 명사라는 말은 뭐냐면 셀 수 없으니까 일단 복수형이 안 되겠지. 항상 단수형을 써야 되겠지. 그리고 a나 an은 하나라는 뜻이니까 이것도 셀 수 없을 때는 쓸 수 없겠지. 그렇지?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셀 수 없는 명사에는 뒤에 s가 못 붙고 앞에 a나 an이 못 붙는 거지. 셀 수 없는 명사는 뭐냐면 일단 물질 명사라는 게 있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, 잠깐 얘기했지만 아까 물질 명사를 어떻게 이해하면 좋냐면요. 재료 명사라고 이해하면 더 좋아요. 그치? 주스가 통으로 파는 건 셀 수 있다고 보지만 내가 만약에 음, 주스로 만약에 수박에다가 주스 넣어가지고 막 이렇게 화채 같은 거 만들었다고 쳐봐. 그때 재료가 된 주스는 셀 수 없죠. 이것도 해볼까? 설탕도 마찬가지지. 너 그 뭐 이렇게 뭐 먹을 때 그 안에 설탕 얼마나 셀 수 있니? 못 세지. 공기도 마찬가지고. 돈도 못 세요. 돈 왜 못 세죠? 내가 만 원짜리, 오만 원짜리 셀 수 있지만 돈은 못 세요. 뭔지 알겠지? 몇 개인지 정해주지 않았잖아, 뭔지. 종이도 못 세는, 못, 못 센다고 봐요. 맞죠? 그래, 그래야지 이제 책으로, 책에 이루어진 그 종이가 몇 개인지 못 세잖아. 하나하나 봐야지 알 수 있는 거지. 물론 이렇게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헤어는 셀 수 있니 못 세니? 헤어, 머리카락. 못 세죠. 내 머리카락이 몇 개인지 세봐. 못 세지. 그렇지만 이 한, 한 가닥이 내 어깨에 떨어졌을 때는 셀 수 있다고 보기도 하고요. 그렇죠? 내 머릿속에서의 어떤 재료가 되다가 떨어지면 셀 수 있다고 보기도 해. 물도 못 세죠. 생수를 셀 수 있지만 물이 음식에 들어가 있는 물은 못 세잖아. 이런 식으로 이걸 재료명사라고 하면 좀 쉽습니다. 그렇지? 추상명사, 눈에 안 보이는 명사를 셀 수 없어요. 뭐 사랑, 평화, 건강, 희망, 비리, 우정 이런 건 눈에 안 보이잖아. 셀 수 없는 거지. 그렇죠? 고유명사 셀 수 없다고 보죠. 그죠? 뭐 서울, 잉글랜드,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것들은 뭐야? 셀 수 없다고 보죠. 그치? 그래서 요게 제일 어렵죠. 물질명사는 뭐 한다? 셀 수 없다. 네, 일 번. 그녀의 머리카락이 매우 길다. 뭐로 가야 돼? is. 셀 수 없으니까. 그 뉴스는 텔레비전에서 나오는 중이다. 뭐죠?
아, is.
is. 왜?
뉴스
뉴스는 단수죠, 그냥. 그죠? 그 다음에 몇몇 소금을 숲에 넣어라.
그
salt. 소금을 셀 수 없죠. 네, 우리는 많은 비를 가졌다, 여름에.
rain.
rain. rain 안 되죠. 비는 셀 수 없죠. 비 못 세지. 건강은 중요하다, 나에게.
평
health. 셀 수 없으니까 a 붙으면 안 되죠. 그치? 네, 그래서, 네. 읽어보겠습니다. 주스 셀 수 있다, 없다?
없어요.
없다. 재료명사 셀 수 없다. 그죠? 물질명사라서. 커피? 못 세죠. 돈?
무시.
못 세죠. 프랑스? 못 세죠. 고유명사도 못 세죠. 사랑?
무시.
못 세죠. a가 붙으면 안 되지. 그지?
셀 수 없을 때는 a나 s가 붙을 수 없다. 희망은 마치 등대와 같다. 뭘까요? Hope. 셀 수 없으니까 단독으로 써야 되겠지. 저에게 물 좀 주세요.
워,
Water. 물 셀 수 없죠. 영국의 수도는 런던이다.
잉글랜드,
England. 영국의 수도는 잉글랜드 역시 셀 수 없고요.
is London,
Is London 역시 셀 수 없죠. 추상명사, 물질명사, 고유명사는 셀 수 없다. 이제 시간은 돈이다 해볼까?
음,
Time is money.
is money,
시간은 돈이다. 푸는 꿀을, 꿀을 좋아한다.
그, 라이,
푸 likes. 어, 너희들은 역시 나오는구나. S 붙어야 되겠지? Likes honey.
음, 없어요.
Honey 셀 수 있니 못 세니? 못 세요. 재료가 되는 거니까. 그치? 네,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셀 수 없는 명사에서 세 가지가 있는데 뭐가 있다? 물질명사, 추상명사, 고유명사는 셀 수가 없다. 따라서 a나 an도 못 붙고 s도 못 붙는다.